단기매매증권하고 매도가능증권의 비교를 보도록 할게요. 우리 어, 의 보시면 단기간 시책 목적일 경우 단기매매증권이죠. 근데 매도가능증권은 언제 매도할지 모릅니다. 따라서 매도가능증권은 우리 비유동자산, 단기매매증권은 당좌자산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취득가액은 매입가액만 단기매매증권은 잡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매도가능증권은 각종 부대비용을 가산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기말평가 보시면 어떻게 합니까? 공정가액으로 평가하게 돼 있죠. 다만 매도 가능 증권일 경우 없는 경우, 즉 공정가액이 없어요. 이때는 원가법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보유손익 보시면 아, 실현됐다고 가정해 갖고 우리 단기매매증권은 단기매매증권 평가손익, 영업의 손익이죠. 다만 매도 가능 증권은 미실현됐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우리 미실현 보유손익, 자본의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으로 우리 처리하게 돼 있어요. 아, 그리고 처분손익, 이것은 둘 다 영업의 손익이 되는 겁니다. 즉 단기매매증권은 처분가액에서 장부가액을 차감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 매도 가능 증권은 처분가액에서 취득가액을 차감하면서 계산하게 됩니다. 여기에 취득가액은 우리의 아, 당초 취득가액을 의미하는 겁니다.